예, 그 rack position은 말 그대로 kettlebell을 이렇게 들고 걸치고 있는 자세죠. 그래서 rack position은 크게 두 가지 전략이 있습니다. 어쨌든 중심선에 가까이 날수록 rack position도 유리하겠죠. 내 중심선은 어디야? 이렇게 들고 이렇게 발의 중앙이겠죠. 양발의 중심이 이렇게 되고 앞뒤에 중심인 한 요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발 뒤꿈치에서부터 발바닥 끝까지 했을 때 3등분을 했을 때 여기 부분, 이 부분이 중심이고 이 부분에 서로 선을 그은 다음에 여기에 중심이 내 몸의 중심이죠. 우리가 그냥 서 있을 때의 중심은 바로 이 부분인 건데, kettlebell을 들게 되면 필연적으로 한 손으로 들었으니까 중심이 쏠리게 되죠. 어디로 쏠려요? 오른팔로 들었으면 오른쪽으로 쏠리게 돼요. 그래서 중심선이 약간 당연히 오른쪽으로 조금 치우쳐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물론 왼쪽에 왼발에 놓는 방법도 있어요. 자, kettlebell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Rack position 크게 첫 번째 전략은, 자, 내가 이제 이렇게 우리가 무난하게 rack position 잡는 방법이 이거거든요. 그냥 약간 몸의 앞쪽에다 놓는 rack position인데, 예, 보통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시죠. 그죠? 이렇게 함으로써 장점은 뭐예요? 내 좌우의 중심에 좀 가깝게 가져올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 필연적으로 kettlebell이 내 몸 앞에 있게 되잖아요. 내 몸의 앞에 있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kettlebell이 무겁다면은 자연스럽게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돼요. 그래서 보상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엉덩이를 밀게 되거나 이런 형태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몸을 이렇게 웅크러뜨리는 게 더 낫다. 무거울 경우. 너무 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가벼울 땐 가능해요. 가벼울 땐 이렇게 완전히 딱 필 수 있죠. 하지만 가벼울 때고, 그거는. 이건 가벼울 때고, 무겁다는 가정을 한다면 약간은 웅크러뜨리는 게 내 중심에 더 가까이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이죠. 이게 아이라고 상상해보죠. 아까 get up할 때도 설명 잠깐 했지만 우리가 어머니가 아이를 안고 있을 때 이렇게 웅크려지듯이 안고 있죠. 이렇게 안고 있는 부모님 없죠. kettlebell을 이렇게 안고 있는 부모님 없죠. 이렇게 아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안고 있는 게 더 가볍죠. 그러니까 내 몸에 더 긴장을 더 뺄 수 있다는 거죠. 더 이완할 수 있고. 그래서 어머니들이 아이를 안고 있는 자세는 전부 다 이렇게 안고 있죠. 이거예요.
이걸 kettlebell에다 적용한다면 이게 아이인 거죠. 내 몸의 앞에 안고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를 이렇게 약간은 내 몸에 가까이 가져오면서 약간 웅크리듯이. 이때 주의사항, 엉덩이를 밀지 않는다. 엉덩이 밀면 바로 허리에 바로 직격탄이 오니까 밑으로는 딱 고정하고 여기서만 상체 쪽에서만 약간 웅크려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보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보통의 rack 포지션이에요. Rack 포지션 1번이라고 하죠. 이름은 딱히 없어요.